중요한 문제네요. 퍼팅할 때, 퍼팅할 때 시선, 시선 처리에 대한 문제죠. 어디를 볼까요, 사람들이? 어디를 보는 것 같으세요? 본인은 어디를 보고 퍼팅을 하는 걸까요? 일 번 공을 본다. 이 번 어디를 볼까요? 퍼터를 본다. 삼 번 백스윙을 본다. 뭐 여러 가지가, 이게 그 단순한 문제 같지만 생각해 보면 굉장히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 많은 아마추어들은 공을 보는 척 하면서 백스윙을 본다. 이게 제, 제가 보기에는 답인 것 같아요. 이런 거죠. 자, 홀컵이 있어. 난 공을 이렇게 놨어. 줄을 쳤어. 내 이 방향으로 치면 이게 들어가. 이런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퍼터가 요렇게 움직이면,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움직이면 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공이 갖는 선과 퍼터가 만나는 선, 퍼터의 선이 수직으로 만나면 돼. 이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공의 어떤 선과 퍼터의 선이 수직적 관계로 만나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빼고 싶어 하는 거고 요렇게 이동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럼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홀컵에다 공을 넣으라고 하는 과제를 어, 공의 어떤 선과 이 퍼터가 수직으로 만나면 돼 라고 하는 것으로 치환시킨 거죠, 과제를. 그러니까 공을 보, 뭐 공이 어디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 공을 보는 척 이제 세팅이 되지만 결국은 백스윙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보고 있는 거죠. 제가 보기엔 백스윙을 보는 것 같아요, 많은 아마추어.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고뇌가 시작되는 거예요. 고뇌가. 무슨 고뇌가 시작되냐면 딱 백스윙을 스타트하는 순간 이게 똑바로 안 가요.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인간 몸이라는 게 이게 딱 똑바로 빼고 싶은데 똑바로 안 나간다니까요, 얘가. 이게 굉장히 힘들다니까, 똑바로 뺀다는 게 신체 구조적으로. 대부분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백스윙이 이렇게 돼. 이쪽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니까 어 이렇게 치다가는 이렇게 갈 위험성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걸 당겨요, 이렇게. 또 이제 공에 집중하다 보면 백스윙을 안 봐, 안 본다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되게 이렇게 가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실제로는 백스윙이 이렇게 빠져요. 대부분의 아마추어들이 보면은 백스윙 하는 걸 보면 왜 저러지 싶은데 가만히 서가지고 백스윙을 하는데 이렇게 가요. 이렇게 빠져요, 백스윙.
왜 그럴까? 이렇게 들어올 거에 대한 보상 동작을 똑바로 보낸다는 의식이 결국은 이렇게 되게 만들고. 여러분 아마 아마추어들이 퍼팅하는 거 유심히 한번 보세요. 대부분 왜 저럴까 싶은데 딱 이제 연습할 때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들어가서 딱 이제 공을 칠 때는 이렇게 나가. 백스윙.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니까 다시 이렇게 나 백스윙이 나간 경우는 오히려 이렇게 밀어치, 이걸 밀어친다 그러고, 어우 밀어쳤네. 이렇게 간 경우는 어우 당겨쳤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백스윙에 집중하기 때문에 그래요. 백스윙에. 그러니까 불안한 거죠. 계속 밀어쳤네, 당겨쳤네, 밀어쳤네, 당겨쳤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이 원인을 저는 공을 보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공을 보고 백스윙을 쳐다보고 있기 때문이다. 근데 인간이 하는 어떤 다트 같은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다트를 던진다 이렇게 했을 때 이걸 봐요, 저걸 봐요? 저거 보죠. 이쪽은, 이쪽의 동작은 자동 항법 장치에 맡기는 거죠. 몸한테 맡기고 있잖아요. 알아서 하라고. 우리는 목표에 적어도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우리 인간이 하는 모든 행위는, 모든 운동은 목표에 집중하거나 이르는 과정에 집중해요. 아니 뭘 돌멩이를 가지고 뭘 맞춘다. 이 동작에 집중해요, 저거에 집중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잖아요. 뭔가 판때기에 뽑기를 한다. 어떻게 해요? 뭔가 어디 던진다. 어떻게 생각해? 뭔가 목표를 보고 하지 이쪽 운동을 보고서 자기 동작에 집중하지 않죠. 그럼 자기 동작은 어떻게 만들어지나? 인간의 본능적인 감각에 맡겨요, 대부분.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것은 본능적 감각에 안 맡기는 거지, 감각에 맡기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능을 거스르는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불편해요. 이게 되게 이 홀컵에 넣으면 되라고 하는 쉬운 과제를 아주 단순한 과제, 얘랑 얘랑 수직으로 만나면 돼 라고 하는 과제로 아주 단순하고 명확한 과제로 치환시켜 놓은 것 같지만 사실은 본능을 거스르는 행위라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이게 딱 스타트하는 순간 이게 수직으로 들어오는 게 불가능하다는 걸 알게 돼요. 그리고 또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얘가 굳이 수직으로 들어오지 않아도 돼요. 궤도에 의해서 영향을 더 받지 페이스가 약간 닫혔다 약간 열렸다가 미치는 영향은 오히려 적어요. 근데 사람들은 어 이게 수직으로 딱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일로 갔어? 그러면 이렇게 돼. 어 이거 큰일 나겠네. 이렇게 보상 동작이 일어나. 이렇게 갔어. 어 이거 이러다 일로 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이렇게 돼. 그래서 제가 권하는 건 뭐냐면 가까운 홀컵은 아주 숏퍼팅인 경우 그냥 홀컵을 보고 치는 게 훨씬 좋고요. 아니면 홀컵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요 길을 봐버릇해 자꾸. 아, 요쪽으로 보내면 되겠구나. 그러니까 공을 친다 그랬을 때 이제 저쪽에 홀컵이 있으면 자꾸 훈련해야 돼요. 자꾸 버릇처럼 딱 보면 아 저걸 맞춰야 돼. 그러면 요 길을 보고서 이렇게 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이 이렇게 있어요. 이걸 맞춰야 돼. 그러면 저걸 보고도 쳐도 잘 치고요. 딱 세팅 됐으면 저걸 보고 치고도 얼마든지 맞출 수 있고, 좀 멀어진다 싶으면 아, 요 저기에 이르는 길을 요렇게 그려. 자기가 가상의 길을 그려. 그걸 보는 훈련을 자꾸 해야 돼. 그리고 몸한테 맡겨. 얘가 요렇게 가면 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가면 어, 대충 갈 것 같아요. 그럼 그 길을 요렇게 느끼고, 자, 됐어. 그 다음에 백스윙하고 공 치는 거는 얘한테 맡겨. 그냥 몸한테 자꾸. 인간의 몸이, 인간의 몸이 굉장히 고도로 발달해 있어 가지고 훨씬 감각적으로 발달해 있어요. 그걸 믿고 맡겨버릇 해야 된다. 아시겠죠? 시선을 어디다 둘 거냐? 어, 목표에 집중하거나 혹은 목표에 이르는 길을, 길에 집중한다. 이게 정답입니다.